안녕하세요. 오늘 배울 동작은 우리 복부 강화와 척추의 유연성을 길러주는 Rollup 동작을 할 거예요. 자, 맨 처음에 매트에 다리 끝선에 두 다리를 둘 거고요. 양손은 짚어서 허리를 반듯하게 펴내볼게요. 자, 맨 처음에 누워서 동작을 해주셔도 되는데 맨 처음에 내려가는 것부터 먼저 진행을 해봐요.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. 자, 이때 타이트 하신 분은 두 다리를 살짝 구부리고 진행해 주셔도 되고요. 우리 뒤쪽이 괜찮으신 분은 끝까지 펴서 발끝을 포인 진행을 할게요. 자, 그래야지 우리 뒤쪽이 조금 더 덜 당기면서 발끝까지 에너지를 전달해 줄 수가 있어요. 자, 마시면서 키가 커졌다가 내쉬는 호흡에 우리 골반 먼저 후 분절하듯이 내려갈게요. 자, 이때 뒷목은 계속 길게 유지할 거고요. 다시 마시면서 골반 제자리. 자, 골반에 한번 움직임을 느껴보세요. 뒤꿈치 꾹 눌러내면서 우리 골반저 힘 붙어서 배꼽은 쏙 들어갈 거예요. 다시 마시고 허리 반듯하게 내쉬면서 마지막 하나. 자, 복부 힘이 아래 복부 힘 느껴냈으면 자, 이제 척추 더 유연하게 하나씩 하나씩 스르르르 내려가 볼까요? 절대 뒤꿈치 떨어지지 않을 거고요. 허리, 등 자연스럽게 뒤통수가 내려놓을 거예요. 자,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너무 가슴이 드러나지 않을 정도로 복부 힘 가져가면서 시선에서 얼음거릴 정도만 손 만세해 볼게요. 자, 우리 어깨 편안한 위치까지 만세했으면 다시 숨 마시고 손 앞으로 내쉬는 호흡에 아래 배꼽 후 숨 가져가면서 앞으로 쭉 손을 따라서 등 스트레칭까지 연결해요. 자, 등 후면부가 시원해지고 뒤쪽 허벅지까지 스트레칭 됐으면 손을 뻗어내는 후 힌지 백이라고요. 자, 우리 폴더처럼 우리 허리 반듯하게 점점 펴내고 숨 마시고 이제는 다시 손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아래 배꼽 쏙 그대로 차곡차곡 내려가 볼까? 다시 허리 반듯해졌으면 숨 마시고 만세. 이제 한 호흡에 갈비뼈 하 닫아내고 등, 허리 천천히 갈수록 코어는 더 자극이 오겠죠? 더 앞으로 쭉 척추 스트레칭 했으면 다시 허리 반듯하게 허리 길게 더 큰 키를 만들어내요. 다시 and 아래 배꼽 후 다운 내려갈게요. 자, 혹시 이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두 다리를 살짝 구부렸다가 내쉴 때 천천히 머리 들어 올리고 다리를 쓱 닦아요. 그 힘으로 올라오셔도 되세요. 최대한 복부 힘, 척추가 풀어지는 거에 집중하면서 허리 다시 길게 스르르르 제자리. 오늘도 감사합니다.